자, 전화가 안 오기 때문에 전화데이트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보세요?
어. 여보세요?
어, 왜?
여보세요?
아, 왜?
형,
왜?
성기현 어떻게 살아요?
나가, 이 씨발 새끼야, 꺼져. 자, 전화데이트 종료할게요. 네. 영양가 없는 병신들만 전화 오니까 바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휴, 내 방송이 그렇지 뭐. 어. 번호 뿌려달라고? 아, 됐어. 꺼버렸어, 이미 스카이프. 음, 영양가 없는 병신들 그냥. 야, 스즈키야, 그 저 브이브이아이피 뿌리지 마. 그냥 이런 병신들도 브이브이아이피 다는 건 원치 않으니까. 그냥 이 새끼들은 그냥 건빵 거지 새끼로 남아있는 게 제일 잘 어울려. 어.